갈라디아서 사 장에서는 바울이 율법주의자들과 천체 숭배자들을 따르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염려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로마 시대의 관습법상 미성년자는 십사 세까지 그의 아버지가 의뢰한 후견인 아래에 있었으며 재산권은 이십오 세가 될 때까지 청지기가 대신 관리했다고 합니다. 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바울이 유대인의 율법주의나 천체 숭배 및 그리스도 신앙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의식과 사상들을 초등학문이라는 독특한 개념 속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의무를 진 유대인으로 오셨다는 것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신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셨으며 그 밖에 모세 율법을 지키면서 자라나셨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의 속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율법의 진노를 스스로 짊어지심을 통해 속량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아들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를 주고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육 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교도로 있을 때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그들은 율법주의자 또는 천체 숭배자를 말합니다. 십 절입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바울이 유대인이었음에도 유대주의의 모든 의식주의를 폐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자가 된 것을 상기시키면서 너희도 나와 같이 자유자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바보와 버가를 지나 갈라디아로 갔는데 버가를 지나면서 저지대의 해안 습지로 인해 말라리아에 걸려서 갈라디아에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당시 사람들은 병자를 만나면 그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침을 뱉는 관습이 있었다고 하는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에게 침을 뱉지 않고 존경과 사랑으로 대했다는 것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그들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을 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바울이 어떠한 일로 갈라디아를 방문할 수 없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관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은 유대주의자들을 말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실제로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과 이삭 외에도 후처 그두라를 통한 여섯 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육체로 난 자들은 예루살렘 땅에 머물고 성령으로 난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천상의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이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여종인 하갈은 아이를 낳았는데 사라는 나이는 많고 아이가 없어 걱정이 많았지만 앞으로 많은 후손이 생기리라는 것을 말하려고 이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육체를 따라 난 자는 이스마엘을 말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육체로 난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낸 것처럼 성령으로 난 그리스도인들이 육체로 난 유대주의자들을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율법의 정죄 아래 계속 머물러 있는 자들은 육신의 신분을 따라 죄의 종으로 머물게 되며 결국 아버지의 유업을 물려받을 수 없기에 성령으로 난 자들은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역할 당시 갈라디아 땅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더러는 있었으나 지금은 그곳이 전부 이슬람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